자, 얘들아 이제 딱 30분만 진도 나갑시다. 딱 30분만 진도 나갈게요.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어야 개별 질문도 수업 시간도 좀 받고, 그래서 이런 시간 내가 주기적으로 가질 테니까, 사실 주말에 내가 질문하세요라고 얘기하지만 주말에 안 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복습하는 날이 아닐 때는 진도가 좀 빡빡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럼 차라리 이게 나은 것 같아서요. 자, 안 켜졌었네. 자, 우리 지금 연습 66페이지 우리 5단원 나갈 거거든요. 5단원. 5단원은요, 우리 실수 단원이라 그래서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적 있습니다. 정석에만 있고 다른 교재에는 없는 단원이 몇 단원이 있는데 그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요구하는 개념들은 약간 파편적인 지식들을 다루고 있어요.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지식보다는 요귀충이, 요귀충이, 요귀충이로 요렇게 다 지식을 알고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끊어가더라도 괜찮을 단원이라 여기서 한번 오늘 끊어갈 건데요. 자, 이 중에서 나는 필수 예제 1번과 2번, 3번, 4번까지만 하고 마무리 지을 생각이에요. 1, 2, 3, 4. 근데 개념은 3개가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필수 예제 1번으로 갈게요. 절대값이 연달아 있는 상황이었어요. 요거는 내가 항상 그리는 그림이 있거든요. 이렇게 연달아 절대값이 있는 상황. 연달아 절대값이 있는 상황에서는 우리 첫 번째 수직선을 그린다. 반드시 이렇게 풀라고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알맹이를 0으로 만드는 친구들을 찾아줍니다. 그래서 a 플러스 2가 0이 되는 건 여기 마이너스 2, 알맹이가 0이 되는 건 1일 겁니다. 그래서 쪼로로로로 쪼로로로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랬을 때 여기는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구역, 여기는 a가 1 이상인 구역입니다. 요거 하면 항상 질문 나오는 게, 선생님 등호는 어디에 주는 건가요? 규칙이 있는 건가요? 했을 때 규칙은 따로 없고요. 근데 관리상 문자를 오른쪽에 쓰고요. 이렇게 가운데나 오른쪽에 쓰고, 보통 문자 왼쪽에 등호를 쓰는 게 일반적인 관례입니다. 요거는 수원 가서도 효과가 있고 가우스 배울 때도 요렇게 쓰기 때문에 어디엔가 마이너스 2랑 1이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든 상관없어. 그래서 보통 문자 왼쪽에 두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됐을 때요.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땐 주윤아, A 빼기 1이라는 알맹이는 양순이 음순이?
작을 때
네, 요 범위에서.
음수.
그치. A 플러스 2는요?
음수죠.
둘 다 음수죠. 그래서 절대값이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야 해요. 근데 얘 마이너스 달고 나오는 상상을 해보니까 마이너스가 여기서 하나 더 생기면서 그대로 나오게 되거든요. 아, 이거 그냥 p는 3이 되네요. 요 범위에선. 그리고 여기에서는 얘는 양수인데 얘가 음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되니까 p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일 거고요. A가 1 이상일 경우에는 둘 다 양수가 되니까 a 빼기 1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돼서 p는 마이너스 3이 된다라는 걸 볼 수 있으시죠. 그래서 지금 a가 1 이상일 경우에는 p는 마이너스 3이고 마이너스 2 이상일, 여기도 문자 왼쪽에 등호 붙이는 거 보이시죠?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일 거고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범위에선 p는 3이 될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통수학 2를 들어가시게 되면 이 p의 그래프를 작성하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미쳤죠? 절대값이 연달아 있는 상황에서 그래프요. 그러면 그 그래프를 여기서 작성 가능합니다. 자, p라고 보지 말고 y는 이라고 봐봐요. Y는 3. 세로로 생겼죠. Y는 3일 뿐이에요. 내가 요거를 일부러 이렇게 나눠 놓은 게 그래프를 그릴 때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다가 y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이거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라고 보면 감소함수가 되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그러다가 요렇게 그어지겠네요. 여기 마이너스 3이 되니까. 그래서 여기는 p가 3일, 여기는 x가 마이너스 2인 라인이겠죠? 여기는 x가 1인 라인. 근데 이제 x라고 하지 말고 a라고 하면 되는 겁니다. 헷갈릴까봐 x라고 한번 써줬어요. 그랬을 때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2,3, 여기 좌표는 1, 마이너스 3이겠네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는 게 실력반에서 할 일입니다.
그 저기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에서 저렇게 내려가는
여기 요게 하나의 좌표 평면처럼 보시면 어찌됐든 마이너스 2랑 1에서 한번 경계를 끊어서 갈 거기 때문에 내가 점선으로 내려서 왼쪽 그래프랑 가운데 그래프를 구분하기 위해 점선을 그렸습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개백문을 꺼내서 개념편 실수 단원으로 좀 가줄까요? 요 상황을 그려놓을 겁니다. 필수 예제 1번이라고 쓰고 그냥 연달아 절대값이 있을 경우 요렇게 요 상황만 작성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개백문은 5단원이거든요. 실수 단원 15페이지 노트 혹은 16페이지에다가 작성해 놓으시면은, 아니 15페이지가 아닌 것 같아. 13페이지 노트 혹은 14페이지에다가 작성하시면은 아니고요. 왜 이렇게 많아? 11페이지 노트 혹은 12페이지에 작성하시면 돼요.
이걸요?
네, 요 상황이요. 필수 예제 5-1이었다라는 거를 작성해 두시고, 왜냐면 요 이론은 여기 정석에는 없어서 따로 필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다 되신 분은 유제 5-2번을 풀어보시면 됩니다. 똑같은 풀이로 가주실 거예요. 똑같은 풀이로.
민우는 귀신같이 수업을 나가니까 잠드는데요? 와, 대단한데 진짜. <laughs> 아까 복습할 때는 죽어라 복습하더니 수업 나가니까 거의 전원이 꺼져버리는데요?
공부를 잘하네.
근데 또 전세는 나쁘지 않단 말이지. 미워할 수 없는 저 캐릭터. 이게 사람이 이렇게 한결같으면은 욕을 안 먹습니다. <laughs>
이것도 개별 문제 풀어요.
아니, 요거는 그냥 풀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렇게 그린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은 계속 써먹을 수 있거든요.
그럼 저 왜 저렇게 그리는지 이해가 안.
오케이. 요 범위에서 p는 3이에요. 그건 이해됐어요?
네.
근데 p는 3이라 보지 말고 y는 3이라고 보시면 y는 3 이렇게 생겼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오다가 p는 마이너스 2a 빼기 1이라 보지 말고 y는 마이너스 2x 빼기 1로 보시는 거야.
아, A를 X로.
그러면 그치, 얘가 x좌표처럼 얘를 y좌표로 보시면은 그래프를 그릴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감소하는 그래프가 나오겠죠. 어디까지 감소하냐면은 x가 1일 때 y는, 그러다가 x가 1 이상이면은 y는 마이너스 3이 그려집니다. 그래서 위에 있다가 갑자기 내려오면서 다시 이렇게 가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근데 저기 마이너스 1 이렇게 그 중간에 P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1이 있는데 어떻게 저 그래프 저렇게 쭉 이어져요?
마이너스 1이 있는데, 마이너스 1이 있는 데는 무슨 말이에요?
아, 그 마이너스 저 중간 그래프랑 저 옆에 그래프가 어떻게 이어지는 거예요?
아, 왜 이어지냐는 말씀이시죠?
네.
자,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이어진다, 그래프가 끊어져 있지 않을 것이다를 지식으로 받아들이세요. 끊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런 그래프를 연속되어 있는 그래프라고 부르거든요. 그 개념은 수학 2 때나 나오는 개념인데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연속하는 그래프를 보는 게 교육과정상 방침이라, 그러니까 연속하는데 이렇게 가다가 기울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y절표는 신경 쓸 필요 없는 거죠. 감소하면 그냥 감소할 테니까. 자, 아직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여기도 내가 한번 가볼게요. 난 지금 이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절대값 a 빼기 2, 절대값 a 더하기 3이야. 그런데 이렇게 영역 구분해두고 나 이제 p를 y, a를 x처럼 바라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 녀석은 둘 다 음수일 거거든요. a가 마이너스 3보다 작으면. 그래서 정리해보면 p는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이 돼요. 이제 눈치를 챘을 수도 있어요. 여기는 둘 다 음수고 여긴 둘 다 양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부호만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도 둘 다 음수고 여기 둘 다 양수니까 3 마3이잖아요. 여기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여기는 2a 플러스 1인 게 너무 당연하고요. 여기는 하나만 음수 하나만 양수일 겁니다. 그래서 얘가 양수고 얘가 음수겠지. 0쯤 집어넣어보면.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2 a 더하기 3이 되니까 여긴 p가 5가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감소하다가 5이다가 증가할 겁니다. 끝이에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요, x가 지금 여기 마이너스 3이잖아요. a는 마이너스 3. 여기는요, a는 2인 선이에요. 이렇게 여기 꺾이는 지점은 좌표를 잡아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 꺾이는 지점 좌표를 잡은 겁니다. 꺾이는 지점 좌표를 잡아버리면 마이너스 3,5겠죠. 왜요? 여기 y 값이 5였으니까. 여기는요, 2,5겠죠. 왜요? 여기 y 5였으니까. 이렇게 풀리는 게 절대값이 연달아 있을 때 식, 범위에 따른 식을 작성하고 그래프로 표시하는 것까지 그렸습니다. 그래서 일부 몰지각한 학교는 2-1 시험에서 이걸 냈었죠. 왜냐면은 절대값 그래프 1차 함수가 2-1에 포함된다는 이유만으로 절대값도 배웠고 일부 학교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까지 정돈이 됐으면 우리 이제 가우스 이론 할 겁니다. 가우스 이론에 대해서도 저번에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가우스에 관한 거의 모든 것, 다는 아니야. 거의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딱 두 가지 개념이 비는데 그건 공통수학 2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가우스에 관한 거의 모든 것을 아마 내가 말하다 보면은 종이 칠 거라서 종이 치고 나서 좀 더 할게요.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데요?
네, 안 할 수 있죠. 왜냐, 가우스는 문제를 풀어볼 기회가 적거든요. 당연하죠. 자, 그리고 가우스의 정의였죠. 가우스는 기본적으로 조금 작은 정수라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항상 드는 예시가 가우스 3.7입니다. 주윤아, 가우스 3.7은 얼마야? 조금 작아야 되니까? 오케이. 근데 가우스 3이 들어가면요? 네, 정수가 들어가면 정수가 그대로 아웃풋 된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아, 선생님 이거 쉽네요. 뒤에 있는 소수점 떼면 되네요. 해서 가우스가 음수가 나오는 순간만 조심하라 했어요. 마이너스 1.1보다 조금 작은 건 마이너스 1이 아니라 마이너스 2입니다. 음수일 때만 조심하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당연히 이건 개백문에 내가 작성시킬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자, 이렇게 됐고, 그래서 가우스는 조금 작은 정수인데 음수만 주의하자. 음수주의.
그리고 정수가 들어가면 정수가 나온다. 정수인, 정수아웃이죠. 여기는 조금 작은 정수가 나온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 가우스 x가 n일 때예요. 1대 x 범위입니다. 아까 전에 등호는 문자 왼쪽에다 붙이는 게 일반적이랬죠. 그게 가우스에서 연결되는 거거든요. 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가우스 x가 3이야. 라리나. X에 들어갈 수 있는 수 소수점으로 뭐 들어갈 수 있을까요?
3.1 3.2 3.3 3.4 3.5
근데 3.1 들어갈 수 있죠. 어디까지 올리실 거예요?
3.999.
까지 올릴 거죠. 그 말은 다시 말하면 4보다 조금 작을 때까지죠. 그리고 사실 3인 정수인 정수 아웃이죠. 3이 들어가면은 3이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가우스 x가 3일 때는 3을 1로 보내고 1 차이 나면서 등호가 왼쪽에 붙습니다. 자, 조금 더 일반화를 해볼게요. 가우스 x가 n이라면 n은 정수예요. X는 그대로 1로 들어가면서 n, n 플러스 1인데 등호는 왼쪽에 붙습니다. 이 결론을 이해하는 게 어렵지 않으시죠? 세 번째는 가우스 내부에서 정수를 더하는 것과 가우스 외부에서 정수를 더하는 것은 결론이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거는 예시를 통해서 불렀었습니다. 가우스 1.7에다가 1을 더하면 가우스 2.7이기 때문에 3이거든요. 가우스 2.7이기 때문에 2거든요. 근데 가우스 1.7에다가 1을 더하면은 둘이 같아집니다. 조금 이따 더 정리해보죠.